오늘 소개할 경품은 Password Folder라는 곳으로 폴더에 암호를 걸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Password Folder 프로그램 소개는 공홈에서 확인할 수 있고, 지원하는 운영체제를 보면 윈도우 엑스피부터 십일까지 사용할 수 있고 이 메가로 굉장히 가볍습니다. 폴더 용량이 크더라도 빠르게 암호를 걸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우클릭 메뉴를 이용해서도 암호를 걸 수 있습니다. 경품으로 제공하는 Password Folder는 개인 사용자에 한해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은 받을 수 없습니다. 설치 파일은 공홈에 있는 지금 다운로드를 누르지 마시고 더보기에 첨부한 링크를 눌러 다운로드하고 설치를 진행합니다. 설치 과정은 한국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확인을 누르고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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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설치를 누르면 금방 끝납니다. 프로그램 설치가 끝나면 보시는 것처럼 모든 메뉴가 한국어로 번역된 걸 볼 수 있고요. 프로 버전 활성화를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누릅니다. 팝업이 열리면 지금 업그레이드를 누릅니다. 다음으로 더보기에 첨부한 라이선스 코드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고 확인 메뉴를 누릅니다. 그러면 등록 성공 멘트가 보이고요. 프로그램을 다시 실행하면 업그레이드 메뉴가 사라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용법은 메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암호화할 폴더를 드래그를 하거나 클릭하고 폴더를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암호 설정 팝업이 열리고 비밀번호를 설정한 다음에 확인 메뉴를 누르면 이렇게 선택한 폴더가 암호화된 아이콘으로 보이게 됩니다. 암호한 폴더를 더블 클릭하면 암호 입력 팝업이 열리고 앞서 설정했던 비번을 입력한 다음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다시 풀립니다. 고급 설정을 보면 두 가지 메뉴를 볼 수 있는데 우클릭 메뉴를 이용해서 암호를 할 수 있는 기능과 그리고 모든 폴더의 암호 사용, 이 두 가지는 본인 취향 설정하시면 되고요. 우클릭 메뉴에 체크한 다음에 암호를 걸 폴더에 마우스 클릭을 하면 Protect by Password Folder라는 메뉴가 생성된 걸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누르면 암호 설정 팝업이 열리고 동일한 방법으로 암호를 입력한 다음에 확인 메뉴를 누르면 끝납니다. 기타 프로그램 사용하는 방법은 공홈에 있는 사용하는 방법을 눌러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폴더 암호화 프로그램이 필요하신 분들은 설치하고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